오늘의 말씀 요한복음 16장 33절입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혹시 여러분, 요즘 마음속에 진짜 평안을 느끼고 계신가요? 잠시도 가만히 두지 않는 뉴스, 사람들과의 갈등, 예기치 않은 고난. 이런 상황 속에서 담대하라고 하시는 예수님의 말씀, 도대체 어떻게 가능한 걸까요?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직전 제자들에게 남기신 마지막 당부 중 하나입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은 제자들이 곧 닥칠 환난을 피하지 못할 것을 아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에게 도망치라고 하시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담대하라고 하십니다. 왜일까요? 예수님께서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고 선포하셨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은 단순한 위로가 아닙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사망과 죄, 세상의 모든 억압을 이기신 예수님의 완전한 승리 선언입니다. 세상을 이기신 주님 안에 거할 때 우리는 환경과 상황을 초월한 하늘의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 평안은 세상이 줄 수 있는 감정이나 상황의 안정이 아닙니다. 예수님 안에만 존재하는 은혜이며 우리의 마음 깊은 곳을 지켜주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 안에 거하신다는 건 어떤 의미일까요? 예수님의 말씀을 붙들고 내 생각과 감정보다 주님의 진리를 신뢰하며 그분과 동행하는 삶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비바람 부는 세상 속에서도 우리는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이미 승리하신 주님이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이제 함께 묵상해 볼까요? 나는 예수님 안에서 참된 평안을 누리고 있는가? 혹시 세상이 주는 조건에 따라 기쁨과 평안을 찾고 있진 않나요? 예수님 안에서 누릴 수 있는 흔들리지 않는 평안을 다시 바라보세요. 나는 세상의 환난 속에서도 주님의 승리를 믿고 담대하게 살아가고 있는가? 환경보다 크신 주님을 의지하며 오늘 나에게 주신 하루를 믿음으로 걸어가고 계신가요? 나는 나의 고난 속에서 예수님을 바라보며 승리의 확신을 붙들고 있는가? 고난이 길어질수록 믿음은 약해지기 쉽지만 그 순간이야말로 예수님을 붙들어야 할 때임을 기억해 보세요. 이제 우리 함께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끝이 없으신 주님, 오늘도 주님의 놀라운 사랑 안에서 생명의 숨결을 허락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눈을 떠 처음 맞이하는 이 아침, 세상이 아닌 주님께 먼저 나와 기도로 하루를 여는 이 시간이 얼마나 귀하고 복된지요. 나의 하루를 여는 첫 고백이 주님께 향하게 하시고 내 영혼이 주님의 임재 안에 깊이 잠기게 하소서. 주님의 사랑은 날마다 새롭고 주님의 자비는 아침마다 크기에 오늘도 그 사랑 안에서 살아 숨쉬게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늘을 펼치시고 땅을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 세상을 정교하게 만드신 능력의 손길은 지금도 여전히 저의 삶을 붙드시며 인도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온 우주의 주인이심에도 불구하고 작고 연약한 한 사람인 저를 기억하시고 늘 눈동자처럼 지켜주시는 주님의 신실하신 성품에 다시 한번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주님의 지혜와 능력으로 천지만물을 다스리시는 그 손길이 오늘도 나의 삶 가운데 역사하고 계심을 확신하게 하소서. 주님, 매일같이 살아가는 하루하루가 그저 반복되는 일상이 아니라 주님의 은혜가 날마다 새롭게 부어지는 기적의 연속임을 고백합니다. 평범하게 느껴지는 아침이지만 그 안에 담긴 주님의 세밀하신 돌보심과 인도하심을 깨닫게 하옵소서. 매 순간이 하나님의 특별한 간섭이며 내 삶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허락된 시간임을 믿고 살아가게 하소서. 지금 이 순간도 주님의 뜻 안에서 존재하며 주님의 목적을 이루기 위한 도구로 살아가고 있음을 잊지 않게 하소서. 거룩하신 하나님, 주님께서는 세상에서는 환난이 있을 것이라 말씀하셨지만 동시에 평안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분이십니다. 이 땅을 살아가며 부딪히는 수많은 문제들 앞에 제 마음이 무너질 때도 많지만 그런 저의 연약함까지도 아시고 품으시는 주님의 자비에 위로받습니다. 불확실한 미래 앞에서 두려움과 염려가 마음을 짓누르지만 그 모든 감정들 속에서도 주님을 더욱 의지하고 바라보는 믿음의 눈을 허락해 주옵소서. 내일을 예측할 수 없는 세상 속에서 때로는 걷는 길이 어둡게 느껴지고 기도의 응답이 더딜 때 주님의 음성이 희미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러한 침묵 속에서도 여전히 나를 사랑하시며 인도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신뢰하게 하소서. 주님의 말씀은 어제나 오늘이나 변함이 없으며 그 약속은 반드시 성취된다는 사실을 마음 깊이 새기며 흔들림 없는 믿음으로 주님을 붙잡게 하소서. 주님, 저의 모든 염려와 두려움을 주님의 발 앞에 내려놓습니다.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내면의 아픔과 고민, 타인에게는 이해받지 못할 외로운 감정들까지도 주님은 아시고 이해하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주님의 따뜻한 손길로 제 상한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고 혼란한 생각들 속에 평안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현실이 아무리 힘들지라도 주님께서 함께 하심이 가장 큰 위로요 능력임을 체험하게 하옵소서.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하신 주님의 담대한 선포가 저의 삶 속에서도 실현되게 하시고 그 말씀이 흔들리는 제 마음을 붙잡는 생명의 말씀으로 살아 역사하게 하소서. 모든 것을 초월하시는 주님의 주권 안에서 저는 이미 승리자임을 믿습니다. 하루를 살아가며 마주하는 모든 문제 앞에 두려워하기보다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담대히 나아가는 자가 되게 하소서. 세상의 소음과 불안 속에서 오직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게 하시고 사람의 생각이나 경험보다 더 깊은 주님의 지혜를 구하게 하소서. 인생의 여정을 걸으며 길이 보이지 않을 때마다 주님의 인도하심을 신뢰하게 하시고 내 감정은 흔들릴지라도 주님의 진리는 변하지 않음을 믿으며 그 위에 굳건히 서게 하옵소서. 주님만이 나의 길이며 진리시며 생명 되심을 고백합니다. 이 세상이 주는 평안은 일시적이며 상황에 따라 변하지만 주님께서 주시는 평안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변함없고 완전함을 믿습니다. 그 평안으로 제 마음을 덮어주시고 불안한 현실 속에서도 주님의 평강으로 차오르는 심령이 되게 하옵소서. 염려로 가득한 시간을 감사로 바꾸시고 주님의 임재 안에서 고요한 쉼을 누리는 은혜를 경험하게 하소서. 저는 자주 현실 앞에서 두려움에 무너지며 하나님의 약속을 잊고 세상의 소리에 휘둘릴 때가 많습니다. 말씀을 듣고도 상황에 눌려 흔들리는 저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그런 부족함 속에서도 여전히 저를 품어주시는 주님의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주님은 나의 마음을 아시고 가장 깊은 곳까지도 이해하시며 위로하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믿음이 부족하여 주님을 온전히 의지하지 못하고 내 방식대로 문제를 해결하려 했던 모든 어리석음을 회개합니다. 겉으로는 주님을 믿는다고 말하면서도 내면에서는 여전히 불안해하며 상황의 안정만을 추구했던 나의 모습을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이제는 주님의 사랑과 약속만을 신뢰하는 자로 변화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비로우신 주님, 저를 다시 부르시고 다시금 은혜의 자리로 이끄시는 그 크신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십자가 위에서 모든 것을 이루신 주님의 승리가 오늘 나의 삶에서도 실제가 되게 하시고 그 승리의 능력 안에서 담대히 살아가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이미 승리하셨기에 그 안에서 나 또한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음을 확신하게 하소서.
오늘 하루의 삶 속에서도 주님의 은혜를 깊이 누리며 작고 사소한 일에도 감사하는 마음을 갖게 하옵소서. 특별하지 않아 보이는 일상 속에서도 하나님의 손길과 섭리를 발견하고 모든 순간이 주님의 계획 아래 있음을 신뢰하게 하소서. 우연처럼 스쳐 지나가는 만남과 사건 속에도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분별하게 하소서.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 수많은 유혹과 시련이 계속될 것을 압니다. 그러나 그 모든 상황 속에서도 믿음을 잃지 않고 주님을 붙잡으며 살아가는 담대한 신자가 되게 하소서. 제 삶의 중심이 오직 주님이 되게 하시고 나의 뜻이 아니라 주님의 뜻을 먼저 구하는 자로 날마다 자라가게 하옵소서. 고난 중에도 주님을 찬양하는 입술이 되게 하시고 눈물 속에서도 주님을 향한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옵소서. 세상이 줄 수 없는 소망을 주님 안에서 발견하게 하시며 어둠 속에서도 주님의 빛을 따라 나아가는 자가 되게 하소서. 시련 속에서도 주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삶을 살게 하소서. 믿음이 흔들릴 때마다 주님의 말씀으로 제 마음을 붙들어 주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끝까지 견디는 믿음을 허락해 주옵소서. 보이지 않아도 느껴지지 않아도 여전히 함께 하시는 주님의 신실하심을 기억하게 하시고 그 믿음으로 매일을 걸어가게 하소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 저의 가장 큰 능력이 되게 하소서. 오늘도 제 입술에 감사가 넘치게 하시고 제 삶 전체가 하나님께 드려지는 거룩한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살게 하시고 누군가에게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 통로가 되게 하소서. 제 존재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의 열매로 가득 차길 소망합니다. 저의 인생이 오직 주님의 영광을 위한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며 세상의 유혹에 흔들리지 않고 거룩함을 지켜가는 삶이 되게 하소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굳게 지키며 인내함으로 주님의 약속을 기다리는 신실한 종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 오늘도 주님의 놀라운 사랑 안에서 생명의 숨결을 허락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눈을 떠 처음 맞이하는 이 아침, 세상이 아닌 주님께 먼저 나와 기도로 하루를 여는 이 시간이 얼마나 귀하고 복된지요. 나의 하루를 여는 첫 고백이 주님께 향하게 하시고 내 영혼이 주님의 임재 안에 깊이 잠기게 하소서. 주님의 사랑은 날마다 새롭고 주님의 자비는 아침마다 크기에 오늘도 그 사랑 안에서 살아 숨쉬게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늘을 펼치시고 땅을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 세상을 정교하게 만드신 능력의 손길은 지금도 여전히 저의 삶을 붙드시며 인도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온 우주의 주인이심에도 불구하고 작고 연약한 한 사람인 저를 기억하시고 늘 눈동자처럼 지켜주시는 주님의 신실하신 성품에 다시 한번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주님의 지혜와 능력으로 천지만물을 다스리시는 그 손길이 오늘도 나의 삶 가운데 역사하고 계심을 확신하게 하소서. 주님, 매일같이 살아가는 하루하루가 그저 반복되는 일상이 아니라 주님의 은혜가 날마다 새롭게 부어지는 기적의 연속임을 고백합니다. 평범하게 느껴지는 아침이지만 그 안에 담긴 주님의 세밀하신 돌보심과 인도하심을 깨닫게 하옵소서. 매 순간이 하나님의 특별한 간섭이며 내 삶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허락된 시간임을 믿고 살아가게 하소서. 지금 이 순간도 주님의 뜻 안에서 존재하며 주님의 목적을 이루기 위한 도구로 살아가고 있음을 잊지 않게 하소서. 거룩하신 하나님, 주님께서는 세상에서는 환난이 있을 것이라 말씀하셨지만 동시에 평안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분이십니다. 이 땅을 살아가며 부딪히는 수많은 문제들 앞에 제 마음이 무너질 때도 많지만 그런 저의 연약함까지도 아시고 품으시는 주님의 자비에 위로받습니다. 불확실한 미래 앞에서 두려움과 염려가 마음을 짓누르지만 그 모든 감정들 속에서도 주님을 더욱 의지하고 바라보는 믿음의 눈을 허락해 주옵소서. 내일을 예측할 수 없는 세상 속에서 때로는 걷는 길이 어둡게 느껴지고 기도의 응답이 더딜 때 주님의 음성이 희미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러한 침묵 속에서도 여전히 나를 사랑하시며 인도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신뢰하게 하소서. 주님의 말씀은 어제나 오늘이나 변함이 없으며 그 약속은 반드시 성취된다는 사실을 마음 깊이 새기며 흔들림 없는 믿음으로 주님을 붙잡게 하소서. 주님, 저의 모든 염려와 두려움을 주님의 발 앞에 내려놓습니다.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내면의 아픔과 고민, 타인에게는 이해받지 못할 외로운 감정들까지도 주님은 아시고 이해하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주님의 따뜻한 손길로 제 상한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고 혼란한 생각들 속에 평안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현실이 아무리 힘들지라도 주님께서 함께 하심이 가장 큰 위로요 능력임을 체험하게 하옵소서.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하신 주님의 담대한 선포가 저의 삶 속에서도 실현되게 하시고 그 말씀이 흔들리는 제 마음을 붙잡는 생명의 말씀으로 살아 역사하게 하소서. 모든 것을 초월하시는 주님의 주권 안에서 저는 이미 승리자임을 믿습니다. 하루를 살아가며 마주하는 모든 문제 앞에 두려워하기보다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담대히 나아가는 자가 되게 하소서. 세상의 소음과 불안 속에서 오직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게 하시고 사람의 생각이나 경험보다 더 깊은 주님의 지혜를 구하게 하소서. 인생의 여정을 걸으며 길이 보이지 않을 때마다 주님의 인도하심을 신뢰하게 하시고 내 감정은 흔들릴지라도 주님의 진리는 변하지 않음을 믿으며 그 위에 굳건히 서게 하옵소서. 주님만이 나의 길이며 진리시며 생명 되심을 고백합니다.
이 세상이 주는 평안은 일시적이며 상황에 따라 변하지만 주님께서 주시는 평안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변함없고 완전함을 믿습니다. 그 평안으로 제 마음을 덮어주시고 불안한 현실 속에서도 주님의 평강으로 차오르는 심령이 되게 하옵소서. 염려로 가득한 시간을 감사로 바꾸시고 주님의 임재 안에서 고요한 쉼을 누리는 은혜를 경험하게 하소서. 저는 자주 현실 앞에서 두려움에 무너지며 하나님의 약속을 잊고 세상의 소리에 휘둘릴 때가 많습니다. 말씀을 듣고도 상황에 눌려 흔들리는 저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그런 부족함 속에서도 여전히 저를 품어주시는 주님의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주님은 나의 마음을 아시고 가장 깊은 곳까지도 이해하시며 위로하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믿음이 부족하여 주님을 온전히 의지하지 못하고 내 방식대로 문제를 해결하려 했던 모든 어리석음을 회개합니다. 겉으로는 주님을 믿는다고 말하면서도 내면에서는 여전히 불안해하며 상황의 안정만을 추구했던 나의 모습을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이제는 주님의 사랑과 약속만을 신뢰하는 자로 변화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비로우신 주님, 저를 다시 부르시고 다시금 은혜의 자리로 이끄시는 그 크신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십자가 위에서 모든 것을 이루신 주님의 승리가 오늘 나의 삶에서도 실제가 되게 하시고 그 승리의 능력 안에서 담대히 살아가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이미 승리하셨기에 그 안에서 나 또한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음을 확신하게 하소서. 오늘 하루의 삶 속에서도 주님의 은혜를 깊이 누리며 작고 사소한 일에도 감사하는 마음을 갖게 하옵소서. 특별하지 않아 보이는 일상 속에서도 하나님의 손길과 섭리를 발견하고 모든 순간이 주님의 계획 아래 있음을 신뢰하게 하소서. 우연처럼 스쳐 지나가는 만남과 사건 속에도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분별하게 하소서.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 수많은 유혹과 시련이 계속될 것을 압니다. 그러나 그 모든 상황 속에서도 믿음을 잃지 않고 주님을 붙잡으며 살아가는 담대한 신자가 되게 하소서. 제 삶의 중심이 오직 주님이 되게 하시고 나의 뜻이 아니라 주님의 뜻을 먼저 구하는 자로 날마다 자라가게 하옵소서. 고난 중에도 주님을 찬양하는 입술이 되게 하시고 눈물 속에서도 주님을 향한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옵소서. 세상이 줄 수 없는 소망을 주님 안에서 발견하게 하시며 어둠 속에서도 주님의 빛을 따라 나아가는 자가 되게 하소서. 시련 속에서도 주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삶을 살게 하소서. 믿음이 흔들릴 때마다 주님의 말씀으로 제 마음을 붙들어 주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끝까지 견디는 믿음을 허락해 주옵소서. 보이지 않아도 느껴지지 않아도 여전히 함께 하시는 주님의 신실하심을 기억하게 하시고 그 믿음으로 매일을 걸어가게 하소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 저의 가장 큰 능력이 되게 하소서.
오늘도 제 입술에 감사가 넘치게 하시고 제 삶 전체가 하나님께 드려지는 거룩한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살게 하시고 누군가에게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 통로가 되게 하소서. 제 존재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의 열매로 가득 차길 소망합니다. 저의 인생이 오직 주님의 영광을 위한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며 세상의 유혹에 흔들리지 않고 거룩함을 지켜가는 삶이 되게 하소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굳게 지키며 인내함으로 주님의 약속을 기다리는 신실한 종이 되게 하옵소서. 이 모든 간구와 고백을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